안녕하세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이천십구 년식 더뉴쏘렌토 이 점 이 이륜 마스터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사고가 있지만, 어, 시세 대비해서 저렴한 가격, 색깔도 유니크한 데다가 시트 색깔이 이뻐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와 함께 외관 내관 함께 둘러보시죠. 후면부 모습입니다. 본네트, 라이트, 사구 안개등, 그릴, 범퍼 쓴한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쪽 모습입니다. 아, 문콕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모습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입니다. 아, 뒤쪽 트렁크 모습인데요. 어, 깨지거나 기스 찍힌 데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입니다. 음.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모습입니다. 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휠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아, 시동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만 삼백팔십 킬로미터, 구만 삼백팔십 킬로미터 탔고요. 핸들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어, 전방 추돌 방지 버튼이 있고요. 옵션 칸에는, 어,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전동 트렁크 보이고요. 자, 운전석 메모리 시트 달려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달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달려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달려 있고요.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auto stop, auto hold, 전자 파킹, 조수석 walk-in 시트 달려 있네요. 조수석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자, 사용감 많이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뒷좌석에는 수동 커튼, 뒷좌석 열선 시트 달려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어, 여기 얼룩이 조금 있네요. 요거는, 어, 처리를 좀 해놓겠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랑, 어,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 어, 십이 볼트 시가잭 달려 있고요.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열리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이십 년식 더뉴쏘렌토 이 점 이 이륜 마스터 모델 함께 보셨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직접 전화를 받고 상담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가격을 공개해 드릴게요. 자, 가격은 이천사백구십만 원, 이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박차고의 박팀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